오버워치 파라. 파라. 몸 만들기요? 그냥 몸 만든다고요, 정말. 오! 저 사람도 십오 연승이에요. 정말 잘하는 사람인가 봐요. Come on.
Round one. Fight!
설팅충 하실 때 왜 하게 됐는지도 말해주면 감사할 것 같아요. 압박이 상당히 매섭군요. 괜찮아, 맞아도 돼. 오! 잘하는데? 잘하는데? 잘해요, 잘해요. 집중 좀 해야겠네. 오돌이라! 길을 빨리 써야. 어, 뭐야? 왜 저게 나가? 뒤에 있는데. 아, 뭐야. 왜 뒤에 있는데 저게 나가지? 어쨌든 이겼죠.
Final round.
이겼으니까 됐어.
Fight!
안 돼. 야호! 아.
거기서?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한 판 더 해주지. 내가 너를 죽여주고 너의 연승도 끊겠다. 이거 영상 좀 이따 틀어드릴게요. 잠시만요. 들어와. 라파엘 널 죽여주지. 아, 뭐야. 백대시 쳐버리기. 소도류. 그럴 줄 알았죠. 주리를 너무 잘하는 사람들은 여기에 걸려요, 여러분. 한 번만 하고 막아버리기. 자꾸 중간에 뭐 끼워넣는 놈들을 이렇게 한 번씩 낚아주면 돼요. 야호! 좋았어. 두두. 야호! 틱! 우세라! 우세라! 아, 망했다. 아, 도끼봉도 잘하는데? 백대시 처벌! 허라라라라! 오도리나! 보통 놈이 아니야. 와, 잘한다. 잘해요, 잘해요. 잘해, 잘해. 보통 내기가 아닌데? 잘하는데? 나의 완벽한 패배잖아. 어.
뭐였지? 여러분 뭐 재밌는 이야기 해드릴까요? 저 졌어요. 유유. 우리 조에 잘하는 애들이 너무 많았어.
이건 빤스런이 아니라 원래 스파는 두 판까지밖에 안 돼요.
최대한 열심히 했는데.